오. 갑니다.
와.
오! 아, 맞다, 맞다.
얘 진짜 센데.
초스 잘 돼. 아! 이거는 주고받기 어렵네.
그러니까 좀 위로 하면 잘 받겠지.
아싸! 첫대 봐야겠네.
자,
뭐 비가 와서 그렇지나.
오늘도 술 내기입니다.
술내기?
<laughs> 몇 분 만에 저기에 넣는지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한 번만에 넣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아, 그건 그렇지. 아, 그건 아니야. 나도 한 번만에 넣으면 서로 비기는 거잖아. <laughs> 어.
<laughs> 갑니다. 오!
우와.
봤나?
한 번.
봤나? 내가 뺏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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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!
서른. 자, 고.
자, let's go.
한 번.
이제 한 번 남았다.
들어가겠지. 우와!
자, 삼 차전입니다. 삼 차전입니다.
조금만 한다. 안 잡았어.
와, 확실히 잘합니다.
아!
선생님이. 공을 좀 튀겨요. 이야.
아! 아!
야, 우리 이렇게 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한 번이라도 들어갔다 튀겨 나온 사람도 그냥 승리하게 하자. 어때?
<laughs> 아, 그래.
그러니까 어, 아무나 그냥 세 번 했어.
몇 번 했지?
네 번. 하, 점점 말이 없어집니다. 이거 지금 삼 차전이라서.
아하!
우와.